그렇지! 이거지! 이게 타이밍이지. 본주님이 예상을 못했군요. 네, 저의 실력을 너무 과소평가하는 거 아닙니까? 네가 누군지 보여줘 만만아. 두란트. 두란트가 뭐죠? 그 토끼 건전지인가? 그 두라셀인가? 농구선수인가 두란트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만형님. 만만형님 유튜브 애청자입니다. 친구들과 소소하게 리니지M을 즐기고 있는 30대 초반 초보 유부남입니다. 중1 때 처음 피니지를 시작하여 중학교 성적 말아먹고 어른이 되어 옛날 향수를 느껴 리니지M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과금으로 열심히 하면서 영변 영인 도전을 여러 번 하였지만 계속된 실패와 좌절로 현타가 와서 쉬었다가 게임하는 것을 반복하였습니다. 꼭 다음에는 만만이 형님과 같이 돌리려고 열심히 모았습니다. 저와 같이 하는 친구 두 놈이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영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만 허접탱이 취급받고 있습니다. 친구들보다 강해지고 싶습니다. 1번 마족검 두 자루로 오마족 부탁드립니다. 2번 꼭 영변 영인을 가지고 싶습니다. 만만이 형님의 축손으로 꼭 영변 영인을 뽑아주세요. 형님의 가장 삘받는 방법과 장소에서. 그리고 같이 리니지M을 즐기고 있는 내 친구들 죽길이, 현득이, 너구리 매나 사랑한다. 너시로 접은 건방아 돌아왔으면 좋겠다. 밥 먹고 하자. 혈 형님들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본주님이 그리고 미국 가서 신혼여행 가서 그랜드 캐년이라는 동네에서 제 활춤을 춘 동영상이 있는데 얼굴이 나와서 그거는 제가 방송으로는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혼자 나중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머나먼 땅 미국까지 가가지고 그 좋은 곳에 가서 만만 활춤을 추니 본주님도 정상은 아닌 것 같네요. 한번 너시부터 마족검. 근데 두 자루로 마족검 두 자루로 5를 띄워달라고 하는데 두 장으로 5 띄우려면 어떻게 띄워야 돼? 강으로 2까지 바르고 2에서 축대일을 발라야겠는데요? 아니면 하나에 몰빵하거나 날려도 된다고요? 아니 이왕 맡겼으면 떠야지. 날려도 된다니. 야 미쳤다. 본장비인데 형님? 아 7마막 있구나. 그냥 두 장 그냥 강대로 바르자. 2 뜨면은 축으로 가고 뜨면은 이득, 날라가면 재물. 축대일을 사도 된다고요? 아 그래요? 그럼 일단 발라볼게요. 축대일로 그러면은 본주님이 원하신다면은 일단 사플 가겠습니다. 강으로 바를 필요 없이 일단 떴어요. 3인지. 제발 제발. 아 너무하네. 아 염병. 거북이는 변신이랑 인형 돌릴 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형님 축대이를 한 장 사가지고 바르겠습니다. 물론 결과론인데 강대이를 발랐어도 1이 1인데 저게 또 축대이 안 바르면 또 후회하더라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3, 2, 재물 2개라고요. 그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의견을 수렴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시스트가 기가 막혔다. 이거 그냥 떠먹여줬다. 떠먹여줬다. 4, 4, 4, 4, 4, 4. 아! 아, 진짜 아쉽다. 4까지 갔으면은, 에? 기가 막혔는데, 이거. 예. 아, 3짜리 쓰면 되겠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은 나머지 인형 변신 하겠습니다. 아, 본주님 축 한 번 더 가자고요. 아, 이거를 나는 나였으면 그냥 써보다가 할 것 같은데 이거 다 비교해보고. 알겠습니다. 뭐 본주님이 이렇게 원하신다면은 일단 잠깐 말리는 척 해봤고요. 뭐야, 이 표식이 축대기 하나 더 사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쫄보들은 그냥 쓸 텐데 본주님이 여기에서 한 번 더 가네요. 5짜리 쓸 준비가 되신 분이죠. 갑니다. 본주님 준비됐나요? 3, 2, 하나 더, 하나 더. 왠지 재물 하나 더 가자. 신의 한 수가 될지. 야야야 씨! 갑니다. 야야야, 요거 느낌 왔어. 떴어. 아씨, 결국에는 축대기 두 장에다가 다 처먹네 이 새끼는. 결국에는 손에 남은 거는 구담하네. 아. 자, 요거는 제가 마족은 없던 일로 하고요. 변신과 인형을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산 넘어 산님 하나 감사합니다. 힘이 나. 오, 암슬 나올 타이밍이긴 했어. 근거리 명중 축하드리고요. 어? 영어땡이님 감사합니다. 아, 암슬 금슬. 이것도 컬렉션 뭐가 올라가. 야, 200. 한 번 더. 근데 300. 아, 누가 치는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왜 저러는 거야 대체. 치지 좀 마세요 형님. 왜 저럴까? 아니, 캐릭 죽으면 내 책임이니까 민감하단 말이야. 좀 건들지 말아봐요. 관심 안 주니까 무슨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비비고 앉았어.
그렇지, 그렇지. 공속! 원래 있던 거고. 아, 빨간 거북이 잡고 대포 나왔어요? 아, 너무하네. 내가 나올 타이밍인데. 아니 형님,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형이 하시면 어떡합니까? 제 건법인데, 저만의 노하우인데 너무하네. 아니 이 새끼 뭐 딱 봐도 족박 같은데 이 새끼 자꾸 왜 쫓아가지고 일로와 일로와. 어? 뭔데? 뭔데 이 새끼야? 어? 뭐 별거 없구만 이 새끼. 딱 봐도. 봐봐, 꺼져 이 새끼야. 오태식이고 잡태식이고 이 새끼야. 딱 봐도 그냥 거지 깽깽이가 그냥. 난 또 존나 세다고 괜히 쫄았네 씨. 어? 일로와 일로와. 끝난 줄 알았지? 일로와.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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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좋아 참치 좋아. 가자 도건 참치. 아까 근데 미 올라왔어. 오면 뒤졌어. 갑니다. 보조님 인형부터 갑니다. 인형부터. 나 보호해줘 참치형. 참치형 오태식이 오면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태식이. 나 보호 좀 해줘. 갑니다. 두 번 가능합니다. 3, 2, 1. 번개 주세요! 자, 괜찮습니다. 한 번 남았어요. 제발. 뱀파 나발. 뱀파 나발. 3, 2, 1. 아씨! 참치야, 너하고 파티하니까 재수가 없다. 탈퇴할게. 아, 뭔가 이거 좀 재수 없는 것 같아. 야야, 오태식 왔다. 야야! 참치야! 참치야! 참치 멍청아, 이거 파티 다시. 참치야, 죽이라니까 이거. 참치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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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어디서 족밥 이 새끼가. 데리고 와 이 새끼야 식구들. 어? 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 어? 자, 갑니다. 변신 마지막 메인입니다. 3, 2. 제발! 한 번만! 밖에 비가 오는데. 아, 단태식이 나오면 저 죽여버리는데 진짜. 저 짝퉁 고태식이. 아, 단태식이 해바라기 나왔는데. 참치야, 야, 장난하지 말아라. 너 죽는다 그러다가. 죽여 죽여! 죽여 참치! 야, 참치죠 참치! 태식아. 아, 미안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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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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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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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미안 미안 미안. 잘못 쳤어. 그것 좀 나 보호 좀 해줘. 왔어 거북이. 간다. 마지막이다. 3, 2, 1. 제발 제발 개새끼. 아, 진짜 한 번만 주지. 네 번인데. 아, 너무하네 인간적으로. 참치 담가야겠다. 일로와 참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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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너 때문에 재수없어도 안 나온 거 아니야? 어, 일로와. 붙어. 무빙하지 말고. 어? 붙으라고. 야, 태식아 어디 갔냐? 태식아. 야, 태식아 빨리 와봐. 저 죽이자. 참치 참치. 태식아 참치. 파티 태식아. 참치 죽여 참치. 참치 죽여.
족밥이야 이거 참치 이거. 저랩이야 이거. 버텨. 제발 한 번만 들어가라. 한 번만 들어가. 한 번만. 한 번만 들어가라. 그렇지. 싸워 이제 너랑 나랑 이제. 배틀로얄이야 새끼야. 마지막 1인자가 가져가는 거야 영변. 가이 새끼야 너도. 어? 여기 내 땅이야. 거북이 내 거야 이 새끼야. 어? 제발. 제발. 영혼의 맞다이. P 500, 400, 300, 미아 100. 아우씨. 내가 졌다. 리스하겠습니다. 네, 잘 놀러갑니다.